안녕하세요. 처음 코딩 알고리즘 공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 edu4future.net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이 안에 있는 문제들을 같이 풀어가면서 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부하는 기본적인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죠. 자, hello를 출력하기. 자, 뭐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problems 클릭을 하시면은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그냥 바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이게 써지지가 않을 거예요. 써지지가 않는 게 우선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는 계정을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Register 여기를 눌러서 자기 아이디를 하나를 만드시면 되는데 그냥 편하게 만드시면 돼요. 딱히 여기서 뭐 주민등록번호를 뭐 조회를 한다거나 뭐 전화번호를 입력하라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간단하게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사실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자, 우선 username, 자기 이름을 하나를 만드는데 그냥 진짜 이름이 아니라 접속하기 위한 이름입니다. 접속하기 위한 이름이니까 뭐 try 그냥 자 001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은 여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그런 이름을 갖다가 쓰시면 돼요. 원하는 이름이라는 게 이를테면은 like max 뭐 이런 걸 쓰셔도 되고요. 딱히 지금 사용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용자가 굉장히 적습니다. 뭐 해봐야 지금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만드시면 될 거예요. 우선은 try 001 해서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자, 두 번째 거는 이메일인데 email address 그냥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거 적어도 되고요. 혹은 굳이 할 필요 없다. 그런데 여러분 쓰시는 이메일 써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두시고요. 세 번째 비밀번호. 비밀번호 적당한 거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돼요. 저는 S, 자, 적당히 똑같은 거 두 번 넣으시고 그 다음에 캡처 오른쪽에 있는 거를 똑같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고 register 해주시면 요 이름으로, 이게 지금 잘못됐다고 나왔네요. 자, T, K, N, G 써주고, 자, 이렇게 등록이 됐습니다. 등록이 됐으면은 이제 방금 써준 자기 아이디랑 비밀번호 이렇게 넣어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이제 시작이 돼요. 이제 시작이 되고, 자, 자기 이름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내가 푼 문제 여기 submission에 보면 이게 나올 겁니다. 홈은 자기 개인 홈이에요. 내가 지금 몇 문제 풀었는지 이런 게 쭉 나올 거고요. Submission 보면은 자기가 푼 문제들에 대해서 또 나옵니다. 세팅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자기 프로파일 사진 같은 것도 집어넣을 수 있어요. 실제 이름이나 학교나 이런 거 넣을 수 있는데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굳이 여러분들이 넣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자기 계정 만들어서 문제를 풀기 위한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홈에 들어가서 여기 나와 있는 공지사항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자, 이게 지금 어떤 것인지 제가 지난주에 알려드렸던 거고, C보다는 파이썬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홈에서 하나를 본 다음에 바로 그 앞뒤로 가고 싶을 때 백 키를 누르거나 그러면 되는데 생각보다 좀 이게 귀찮더라고요. 바로 홈을 누르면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안 되네요. 제가 그것까지 신경 써서 뭐 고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홈. 일부 메뉴에 접속이 안 될 때, 접속이 안 되는 경우는 별로는 없을 텐데 지난주에 그 8080 포트로 접속을 하면은 한글화를 좀 진행되던 게 보입니다. 그런데 굳이 이걸로 들어오지 마시고요. 그냥 이거는 그냥 IP 번호인데 이 IP를 굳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이 IP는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 있는 그 Compute Engine GCE의 지금 주소입니다. 네, 그 주소인데 굳이 이거를 기억할 필요 없이 edu4future.net으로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접속을 하시고 기초 50 문제, 기초 50 문제 지금, 네, 기초 50 문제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기초 50 문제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가끔 보면 이제 한글을 출력하는 문제가 있어요. 한글 혹은 영어가 아닌 아스키 코드가 아닌 그 특수 문자들을 출력을 해야 될 때는 이걸 사용을 하시면 돼요. 요 두 줄을 import io 하고 sys 요 두 개를 import해서 system.stdout 해서 굳이 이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거는 여기까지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요 두 줄을 맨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print문을 사용을 할 때 한글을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UTF-8이라는 인코딩에 사용되어 있는 문자 세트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요것만 조금 기억을 해두시고, 기억을 해두라는 게 이 내용을 기억하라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나중에 문제 풀 때 한글을 써야 될 일이 생기면은 그때 여기 홈 와서 맨 위에 파이썬에서 한글 출력 시에 이렇게 하라 그랬더라. 그래서 이 두 줄을 복사해 가서 맨 위에다가 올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이제 자기가 로그인 되어 있으니까 기초 hello 출력하기부터 한번 해보죠. Hello world 보통 출력하는 거죠. 화면에 hello를 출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문제는 인풋은 없습니다. 들어오는 건 없고 출력만 hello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입력은 없고 출력만 hello로 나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 50문제에 대해서는 가능한 한 이렇게 힌트를 줬습니다. 거의 답 같은 힌트죠. 답 같은 힌트여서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문법을 하나씩 익혀갈 수 있을 거예요. 책이나 혹은 다른 걸 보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여기 간단한 힌트가 나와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보고 푸시면 될 것 같아요. Language에 보면은 여기는 지금 파이썬 3만 선택이 되게 되어 있고요. 다른 것들을 보면은 C나 C++, 파이썬 2, 파이썬 3, 자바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파이썬 3 선택하시고, 자, 위에 힌트 있는 것처럼 프린트 안에다가 우리가 출력하고자 하는 문자를 이렇게 적어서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화면을 좀 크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출력하는 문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테마를 현재 가운데 Solarized Light로 되어 있는데 얘를 조금 화면을 검게 하고 싶거나 색깔을 넣고 싶으면 다른 걸로 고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고요. 다 됐으면은 여기 submit을 누르면은 이게 지금 제대로 잘 작동하는지를 제 판단을 해주죠. Submit 누르면 여기 accept가 들어오면은 이게 제대로 작동했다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내가 한 걸 이렇게 쭉 보고 싶으면 홈에 들어가 보면 현재 내가 푼 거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submission 들어가 보면은 첫 번째 문제죠. 첫 번째 문제 제가 풀었던 게 이렇게 쭉 나오죠. 이렇게 쭉 나와서 내가 썼던 그 답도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여러 줄 문자열 출력하기 4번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1, 2, 3, 4. 실제로 50문제 들어가기 전에 있었던 제가 제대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hello라는 한 단어가 아니라 여러 줄 문자열을 출력하는 문제를 내봤는데 여기 문제 보면은 다음은 가지 않는 길이라는 영시입니다. 영시의 마지막 부분을 출력해 보세요. 이게 쭉 영시죠. 영어 시인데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가지 않는 길, 가지 않는 길이라는 영어 시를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고 한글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읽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 좋은 시여서 제가 여기 한번 소개를 해놨습니다. 꼭 읽어보세요. 노란 숲속에 두 갈래 길이 나 있었지. 두 길 모두 여행할 수 없음을 아쉬워하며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을 내려다보았네. 저 멀리 덤불 속으로 길이 잠겨들어 더 이상 보이지 않을 때까지 눈길 보낸 채. 그러다 똑같이 예쁜 다른 길 선택했지. 그 길엔 밟힌 자국도 없이 풀이 자라고 있어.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으리란 생각에서. 하기야 그 길을 갔더라면 어차피 밟힌 자국이야 엇비슷했을 것이겠지만. 게다가 그날 아침엔 두 길 모두 똑같이 밟힌 자국이라곤 없는 나뭇잎들로 덮여 있었지. 아, 다음을 위해 나는 첫 길을 남겨두었네. 하지만 길은 길로 이어지기 마련임을 알기에 언젠가 돌아올 날 기약할 수는 없었네. 먼 훗날 어디에선가 나는 한숨 지으며 두고두고 그때 그 일 얘기하겠지. 숲속에 두 갈래 길이 나 있었고 나는 인적이 드문 길을 선택했지. 그러자 내 인생은 온통 달라졌다네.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부분. 나는 인적이 드문 길을 선택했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 길. 내가 선택한 그 길. 그래서 내 인생이 달라졌다. 이 달라졌다는 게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 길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나만의 그 길을, 나만의 인생을 살 수 있었다라는 어떤 시인의 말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부분. 요 5개 부분을 화면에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풋은 없고요. 아웃풋은 저 5개가 이렇게 나오게 해보라는 거예요. 자, 얘를 어떻게 출력을 하게 하느냐. 인풋은 없는 거고 아웃풋은 이렇게 지금 되는 거죠. 얘를 그대로 나오게 하려면은, 자, 우선 그냥 복사를 할게요. 복사를 한 다음에 프린트문을 사용하면서 개행 문자라고 하는데 역슬래시 n 이거를 쓰거나 혹은 따옴표 3개짜리를 사용을 합니다. 따옴표 3개짜리를 사용을 해서 따옴표 3개를 쓰고 그 다음에 줄이 나오면은 이렇게 끝부분에 그 다음 줄로 넘어가는 부분이 있죠. 다음 줄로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포함해서 따옴표 3개짜리는 읽어서 저장을 해줍니다. 즉 a라는 변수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문자열이 저장이 되는데 이 맨 끝부분 줄이 떨어지는 그 내용들까지도 다 포함해서 저장하는 게 이거예요. 즉 얘를 그대로 사용을 해볼까요? 얘를 그대로 사용을 해보면 a는 해서 우리가 이렇게 조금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보통 얘를 이제 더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double quotation 두 개가 찍혀 있는 거죠. 두 개가. 하나가 찍혀 있는 거는 single quotation, single이고요. 두 개가 찍혀 있는 거는 더블인데 싱글 세 개도 괜찮고 더블 세 개도 괜찮습니다. 싱글 세 개로 하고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요 내용들을 갖다 쭉 집어 넣어주고요. 끝난 다음에 다시 싱글 세 개로 이렇게 묶어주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A라는 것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출력을 할 때는 print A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물론 여기가 싱글이 아니라 이렇게 더블로 해도 돼요. 더블로 할 때는 앞뒤 다 더블로 이렇게 세 개를 맞춰주셔야 돼요. 앞과 뒤 둘 다 똑같이 싱글 혹은 더블로 맞춰서 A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놓고 A를 출력을 하면은 얘가 똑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하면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가지고 계시죠? 대부분 아마 파이썬 같이 공부를 하면서 PyCharm 설치를 해놨을 텐데 PyCharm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 내용을 집어넣고 똑같이 얘를 집어넣고 얘를 실행을 시켜보시면은 이렇게 제대로 실행이 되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는 실행되는 모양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답이 맞았거나 틀렸거나 두 가지만 나오기 때문에 틀렸을 때 이를테면 이렇게 되면은 얘가 지금 틀렸는데 얘가 틀렸는데도 어디서 어떻게 틀렸는지를 잘 몰라요. 그냥 보면은 그냥 뭔가 지금 틀렸다고는 나오는데 정확하게 어디가 틀렸는지는 잘 모르겠죠. 이럴 때는 이걸 사용을 하세요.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썬 에디터를 사용을 해서 여기서 이거를 실행을 시켜 보시고 실행되는 게 제대로 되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 집어넣어서 submit 이렇게 집어넣으시면은 얘가 쭉 돼서 accept가 되면은 얘가 이제 다 풀린 거죠. 제대로 다 풀린 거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문제 풀었죠. 풀린 문제는 앞에 이렇게 표시가 나옵니다. 세 번째, 네 번째까지 빨리 한번 풀어볼까요? 세 번째, 작은 따옴표, single quotation이죠. 싱글, 얘가 있는 거를 출력을 해보라는 건데, 자, 이 모양을 출력을 해보라는 거죠. 입력은 없고요. 출력은 I'm fine 여기까지 뒤에 마침표까지 이렇게 화면에 출력을 해보라는 거죠. I'm fine 얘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얘를 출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복사할게요. 얘를 복사를 해놓고, 자, 힌트에 보니까 프린트 명령에서 더블 혹은 싱글로 둘러싸인 것을 출력할 수 있다고 했고요. 파이썬의 문자열은 더블이나 싱글로 둘러싸서 표현을 합니다. C나 다른 문법 같은 경우는 더블하고 싱글이 둘이 이제 확실하게 좀 나눠져 가지고 사용이 되는데 파이썬은 더블 혹은 싱글이 그냥 같이 사용이 되네요. 즉 더블로 묶여진 hello나 싱글로 묶여진 hello나 둘 다 똑같은 문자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재밌는 게 양쪽을 이렇게 더블로 묶어놓은 그 안에 싱글이 들어가면은 I'm fine 자체가 하나의 문자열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거꾸로 이렇게 더블로 되어 있는 거를 바깥쪽에서 싱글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싱글로 묶어주면 이 싱글로 안에 묶여져 있는 double quotation 이것들도 역시 문자열로 인식이 된다는 얘기죠. 즉 우리가 여기서 얘를 출력을 하고 싶으면, I'm fine을 출력을 하고 싶으면은 프린트 한 다음에 싱글이 아니라 싱글로 하면은 여기가 이거랑 이거랑 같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여기 더블로 앞뒤를 묶어서 문자열을 만들어서 실행을 시키면은 얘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I'm fine이 그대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제까지 됐고요. 마지막 네 번째 문제. 큰 따옴표와 작은 따옴표를 같이 출력을 해보고 싶다. 자, 보니까 큰 따옴표 더블이고요. 싱글 따옴표, 예, 작은 따옴표 싱글이죠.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간 걸 하고 싶다. 하나만 들어간 거를 하기는 쉬웠는데 이번에는 싱글하고 더블하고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앞에서 했던 거하고는 조금 달라요. 자, 얘를 이렇게 화면에 출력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은 여기 싱글 있고 여기 더블 있고 다 출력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는 더블 대신에 이거, 싱글 대신에 이거, 즉 더블 앞에 역슬래시, 싱글 앞에 역슬래시를 넣어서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즉 이걸 그대로 출력을 하고 싶으면 해보죠. 자, 여기서는 그냥 자동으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우선 얘를 출력을 하고 싶으면은 프린트해서 앞뒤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만 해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보죠. 이렇게만 해주면 앞뒤에 따옴표가 없어졌죠. 그냥 single quotation 하나만 있고 앞뒤에 더블 이게 없죠. 왜냐하면 이걸로 묶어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문자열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것까지도 더블까지도 이제 따옴표죠. 따옴표까지도 이렇게 화면에 출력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자, 앞뒤를 진짜 진짜 묶는 문자를 이렇게 묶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하고자 하는 거 앞에다가 역슬래시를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자, 얘는 지금 역슬래시예요. 얘는 역슬래시, 역슬래시에 뒤에 더블. 여기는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다 해주죠. 역슬래시에 싱글, 여기도 역슬래시에 더블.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주면 얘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맨 앞과 맨 뒤에 있는 싱글, 더블, 더블 두 개는 표시죠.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를 문자열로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그 표시고요. 앞뒤에 묶여져 있는 따옴표는 자, 여기 맨 앞에 있는 거 역슬래시, 그 다음에 따옴표는 여기 맨 앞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역슬래시 싱글, 갸 앞에 있는 거, 갸 뒤에 있는 거는 이거고요. 맨 뒤에 있는 거는 이거죠. 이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얘가 지금 우리가 한글 폰트이기 때문에 W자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역슬래시로 나와요. 영문 폰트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실행을 시켜주면 얘가 우리가 원하는 그 모습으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문제 다 됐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